한번 뒤돌아볼 겨를 없이 오롯이 앞만 보며 달려가기도, 때로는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현실 속을 홀로 버텨내기도 했지만 우리는 지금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이 더 나은 내일이 되길 희망합니다. 하지만 지켜지지 않은 약속들과 바뀌지 않는 현실, 깨어지는 신뢰. 매니페스토 정책 선거는 우리의 소중한 희망을 꿈이 아닌 현실로 만들어드립니다. 매니페스토란 정당과 후보자가 유권자에게 제시하는 공약으로서 구체적인 목표, 추진 우선순위, 이행 방법, 이행 기간, 재원 조달 방안을 명시한 공약을 말합니다. 천팔백삼십사 년 영국 보수당 당수 로버트 필이 구체화된 선거 공약의 필요성을 강조하면서 역사가 시작된 후 영국에서는 후보자가 투명한 선거 공약을 제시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 되었습니다. 토니 블레어 총리 역시 매니페스토 십 대 정책을 내세워 집권에 성공했습니다. 일본은 후보자와 유권자가 부탁이 아닌 약속과 계약으로 맺어지는 새로운 선거 문화를 만들어냈습니다. 미국의 역대 대통령들의 평균 공약 이행률은 평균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민주주의의 꽃, 선거. 이제 우리나라도 구체적인 공약으로 유권자와의 약속을 지키는 매니페스토 정책 선거를 정착시켜야 할 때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기준으로 공약을 평가하고 후보자를 선택해야 할까요? 바람직한 미래상을 담은 공약. 국민에게 꼭 필요한 공약. 경제적, 사회적인 효율성이 높은 공약. 소속 정당과 정책 방향이 일치하는 공약. 구체적인 실현 방법과 재원 조달 방법이 적정한 공약을 제시한 후보를 선택해야 합니다. 후보자의 공약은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정책 공약 알림이 사이트에서 후보자의 공약과 선거 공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약속이 가지는 힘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정책과 공약을 확인하고 투표하세요. 정책 선거로 함께 만들어 나가는 아름다운 선거, 행복한 대한민국.